일로 와라. <laughs> 타자로 부릉부릉 언제 집이라.
잘 맞는군.
아, 그니까.
옛날에 그런 애가 있었는데 주위까지 쫓아와가지고 뒤에서 쫓아다니면서 부릉부릉 그러다가 임팩트 쳐먹고 때려박는 애 있었는데.
잘 맞는군. 잘 맞는군.
존나 세. 막 바야바 3000씩 끌려가진 않겠지?
정확.
휴톤, 카인 사격 상태가?
왜?
전문으로.
그냥 가라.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왜 그래? 같이 먹어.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휴톤 저 새끼 레벨 봐. 거의 방인 것 같아.
정확하게.
아, 타워 속도 봐.
<laughs> 저게. <laughs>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좀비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저 사람 우아하게. 오, 아름답.
쟤 히카루도 뭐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확하게. 저 사람
내가 휴톤 보고 있어.
아.
전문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아하게.
우리 중앙 언제 뒤졌어, 씨발.
좋은 느낌이야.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예상 밖인걸?
내가 상상하는 우리 휴톤은 저런 휴톤이 아닌데. <laughs> 그냥 앞에서 평타로 허우적허우적 대다가 사라져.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나 히칼 죽이고 싶었는데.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게임이 이렇게 되면 아까 판이랑 다른 게 뭐야. 그럴 수 없어.
알았어. 모자 살게, 모자.
멋진 능력.
모자 사서 뭐 하시려고.
우아하게.
아야봐.
핵펀치 치명타 확률을 늘려보겠다.
일단 핵펀치를 한 명 죽이고 우리 시작해야 돼요.
손이 죽진 않겠지?
나 핵펀치 쓰러.
실행에 옮기려고.
저 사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까뮤.
꼭 살해하지.
곤란합니다.
도망가세요, 빨리. 아니, 휴톤 나알자.
아, 우리 팀 죽었어.
나 1T 1바야.
불쌍한 휴톤.
뭔가 처물린 거는 까뮤인데 왜 내가 욕을 먹어?
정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아름답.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 진짜, 씨, 니코로빈이다, 진짜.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존나 살고 싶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금처럼 격렬하게 살고 싶다는 느낌이 든 적이 없었는데.
야, 타라 노티인데 왜 내 바야바에 저거밖에 안 걸려?
어! 유나, 유나!
오,
유나, 유나!
환자는 어디 있나?
와, 카인.
어, 카인 안 맞았어.
함정에 빠졌어.
와, 포트 불에 타는지도 모르고 저거.
타라 노티야, 타라 노티.
우아하게.
타라가 내가 죽일 수 있는.
아, 마띠푸티 얄미워. 히카 부당 세졌어. 히카, 왜 휴톤 왜 도망가? <laughs>
응? 이거 스키닝 찍혔어.
아, 야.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핵펀치스러워. <laughs>
아, 나 신발 좀 사고 싶어.
잘 맞는
뒤에, 뒤에. <laughs> 야, 몸을 던져서 막았어, 바야바를.
좋아.
님들 나한테 고마워하세요.
<laughs> 아, 존나 웃기네, 진짜. <laughs> 오, 좋아. 먼저 물었어.
예상 밖인 건
또 온다.
바야바 갈게. 바야바 갈게.
나 바야바 없어. 나 바야바 없어.
어.
타라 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제발 휴톤 물었어. 나 핵펀치가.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말을 결결에 보름자리가 없.
우아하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휴톤 존나 호전적이야, 우리 휴톤. 남자는 싸움이 임할 때 등을 보이지 않는다. 어디 가서
아!
어, 아니?
<laughs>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야, 히카 어디 갔냐?
구형은 성공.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야, 나 잘한 거 같아. 오, 개 잘했어, 지금.
어, 좋아. 좋아.
가자.
물어! 물어! 물어!
<laughs> 개 잘했다.
어. 랭커다, 랭커.
이 새끼 뭐야?
어, 좋아, 좋아.
언제나
물어, 물어, 물어. 존나 세.
예상 나의 지식이
<laughs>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인도에 어긋나지 않아.
가자, 가자, 일로 와.
아, 나 풀피야.
가자, 가자.
좋은 느낌이야.
그럼 나 저거 그러면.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내가 잘해서. 어, 야, 휴톤, 휴톤.
휴톤 점수 봐, 제일 높아.
여기서 싸우지 말자.
바야바야짜리를 신중하게 고르는.
저 차량.
아니, 아니, 저거 내 DT 아니야. <laughs>
그거, 카인 그거 아니에요?
내가 휴톤한테 시비 걸었어.
반딧불은 충분해.
잘했어.
아!
잠깐만.
추가.
히카루도를 죽여버리자.
응, 괜찮아.
멋진 능력이다.
어, 좋아, 좋아.
안 좋아.
저 차량.
안 좋아? 안 좋아?
바로 지금이야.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펀치, 뒤져, 뒤져, 뒤져. 좋아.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짱이지?
예상 밖인 것?
가자, 가자. 이거 여기 뒤에 숨어서 가. 이게 다 맞아주고.
저 차량.
아, 여기가 아니야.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좋아, 좋아.
가자.
물어, 물어, 물어.
오, 발사.
물어, 물어.
멋진 능력이다.
뭐야, 얘? 얘 어디 있는 거야?
뒤에 살려, 뒤에.
아, 여기.
아!
어, 나 누웠어, 누웠어.
지금 궁 쓴 거 아니었어?
함정에 빠졌어.
궁 쓴 건데요, 쟤.
누웠어, 누웠어.
좋아, 좋아.
저 차량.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좋아, 이제 우리 타워 깰 수 있어.
정확.
존나 잘하는데?
야, 적팀이 내 휴톤이 당황한 것 같아.
이거 성공적이야.
좋은 느낌.
그게 아니라 좀 듣도 보도 못한 플레이에 당황한 것 같아.
아, 칼로 너무, 너무 돌리네.
저 차량. 정확.
그지? 나도 아까부터 여기서 계속 맞고, 아까 보니까 이 앞에서 누구도 그 싱크에 맞아 죽더만.
저 차량.
하지만 나의 뒤통수에 무너졌다.
너 가도 되나?
어느새 휴톤이 레벨 앞질렀어. 일단은.
야, 무서워서 못 가겠어, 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도와줄게.
예상 밖인 것?
물어, 물어.
우아하게.
안 돼!
윤학, 윤학.
컷.
어, 나 봐야 봐. <laughs>
<laughs> 이거 이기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휴톤 출발! 물어, 물어!
알았어. 어?
아.
응.
또 어디로 올래나? 극도로 불안하다, 지금. 방금 적 휴톤의 시체가 웃었어. 아,
왜 안 맞냐? 감사, 감사. 아, 얘 왜 이렇게 아파?
나 있어.
나의 지식이 인도에 어긋나지 않아.
휴톤 왔어.
아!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 아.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저거 우리 휴톤 건져줘야 돼.
좋아, 좋아. 좋아, 타워를 깨자.
휴톤 일로와, 휴톤 일로와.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잠깐만.
함정에 빠졌어.
아니, 어디가? 어디가?
아니, 우리 마를렌이.
우아하게.
피날레.
아, 나 살려! 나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어.
안 돼!
휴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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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톤.
안 돼!
더욱 아름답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뒤에 쫓아와, 계속 쫓아와.
땄어!
가자, 가자. 휴톤, 휴톤. 좋아, 멋있어, 멋있어.
그다음에 뒤에 히카.
없어.
나 잘했어.
어, 좋아, 휴톤 존나 멋있어.
힘든 사람 정확.
나 잘했어.
아니, 왜 킬수가 제일 많아?
다 이렇게 다 흰색 옷 입고 휴톤만 졸졸 쫓아다녀.
모르겠어요.
휴톤, 휴톤과 친구들.
이거 원래 이런 캐릭터였나 봐.
휴톤을 중심으로 힐러 둘이 뭉쳐서 휴톤에게 시너지 효과를 준다. 아, 지렸다. 내가 알아봤어. 누나 이제 계속 휴톤 하면 안 돼?
아, 안 돼.
약간 저 스텝 이상해. 약간 어슬렁어슬렁 거리면서 뭘 할지 모르는 것처럼 돌아다니다가 뭘 한다니까?
아, 궁 아직 없는데. 좀 있으면 생겨요.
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언제?
정확하게.
여러분 이제 궁 있죠?
지켰어.
아, 히카한테만 안 맞으면 살 수 있는데.
진짜 히카가 여인님만 집요하게 물어보. 내가 어떻게 해주려고 하는데,
어, 깜짝이야.
우아.
어.
내가 다 가운데로 몰아줄게.
멋진 능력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더욱 아름답게.
유나, 유나.
야, 의사.
어, 유나 팬했어, 내가.
정확.
아, 또 샬럿 미친 새끼야. 꺼줘, 꺼줘. 아.
히티.
가야 돼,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 샬럿이 게임 자꾸 훔쳐.
그래도 다 맞네.
아니, 나
근데 바로 앞에 있었는데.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핵펀치 샬럿한테 쓰려고 그랬는데 조유 때문에 저거 누구야. 히카한테 돌아갔어.
우리 휴톤 레벨 봐, 슈발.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히카 조심해. 히카 1티. 근데 왜 자꾸 트루퍼가 저런 데 뜨냐? 저쪽도 있다고.
쫓아라.
그러게.
잘 맞는.
샬럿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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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우아.
휴톤이 왔는데요?
위험한 상황.
아니?
야, 너 공이야?
뭐야, 휴톤 왜 이렇게 세? 뭐야?
너 공이었어?
뭐야? 아.
아니, 레벨이 왜 그래, 근데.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휴톤 이제 공이 어느 정도 찍히면은 정말 기대된다.
나 공 찍었는데 나 2장 이모야, 지금.
더 이제 3장쯤 돼가지고 얼마나 전장을 휩쓸고 다닐지.
나 지금, 뭐지? 링을 하나도 안 사가지고, 우리 마를렌 뭐 하고 있는 거야? 내 생각인데 몸이 좀 더 단단해지는 게 좋을 것 같아.
1장방?
이제 저 팀 휴톤 우리 팀이 녹이는 것 같으니까 저 한타 시작하면 그냥 바로 궁 켤게요.
관절은 어디 있나?
앞에 샬롯 밟으러 가야지.
반딧불은 충분해.
팀 아직 버프지.
약간데.
좋은 느낌.
부당. 물구가 큰 게 막아줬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쫓아.
저요, 저요. 아니, 나는? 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확하게.
파이 뭐야, 뭐야.
아, 뒤에 사람 없네. 여기 사람.
휴톤아, 힘내라! 또 물어, 물어! 와!
세상에.
아니, 나 뜰 줄 알았어.
와, 이겼어, 이걸.
이거 뭐야? 공격의 벽. 우리 왜 이겼지? 뭔가 되게 말린 느낌이야.
휴톤이 휴톤 10랭커라서.
맞아.
꿀은 먹으러 가자.
응, 가자. 립 하나 먹고.
나의 지식이 인도에 어긋나지 않도록.
약간 당황스럽겠다. 갑자기 이렇게 게임 이상하고.
아, 아. 나 삼장갑이야, 이제.
약간 바야바 각인데, 이거?
잘 만든 정확.
도와주세요.
여기, 여기, 여기 샬롯 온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아.
와.
나 살아 땄어.
녹색 빛을 따라
피카 멸자 내가 죽였어.
이기겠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아.
가자, 가자.
교체.
이겼다.
하하하하하하.
멋진 능력.
아,
바로 지금이다.
잠깐만, 내가 비비통통의 쌍님을 알아본 건가?
정확.
휴톤 시키기 정말 잘했다.
우아.
와, 휴톤 점수 봐. 인생 게임이다. 1000점.
점수 높음?
8400, 400점.
오, 쩐다.
인생 게임.
정확.
아니?
와,
아니?
아니?
야, 와, 인생.
아니? 이게 뭐죠?
휴톤 개재밌었어. 나 바야바 쓴 다음에 앞에서 안면가드 쓰고 핵펀치. <laughs>
통통님 휴톤 8000점 에이스.
한 20년 했다.
휴톤 개사기.
이길 거라.